네, 이곳은 산삼 주제관입니다. 주제관이고, 자, 여기는 함양 산삼관이네요. 천년의 길을 머금은 함양 산삼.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의 종류와 좋은 삼 감별법부터 시작해서 뭐 세계 삼에 대한 설명도 좀 있고요. 보이는 것이 아마 천종삼인 것 같습니다. 네. 토복의 일대기라는 방송도 어, 볼 수가 있으시고요. 심마니에 대한 그 용어, 어, 은어 같은 거 이런 것도 잘 이렇게 설명이 돼 있습니다. 뭐 산삼관은 들어오셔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산삼에 대한 어떤 그런 스토리텔링도 완벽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망태기나 뭐 낫 같은 예전에 심마니들이 쓰시던 걸 그대로 전시를 해뒀습니다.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삼관 옆에는 항노화 산업관 해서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산삼의 시작 산업으로의 연계되는 항노화 산업. 보니까 이 항노화에 대한 부분이 좀 설명이 돼 있고요. 산양삼에 대한 어, 브랜드 가치 이런 그 부분을 이미지화해서 그러니까 설명을 좀 해놓은 것 같습니다. 항노화 웰니스 관광, 예, 세계 항노화 시장. 음. 지금 그 이천십칠 년 산양삼 재배 면적 전국 일 위가 함양입니다. 정말 예, 자랑스러운 그런 일입니다. 그래서 아마 어, 내년에 이공이공 산삼 세계 엑스포가 열리는 것 같습니다. 함양의 이제 특산물들 이렇게 보니까 여기는 이제 산삼만 있는 게 아니고 함양에서 나는 그런 특산품으로 가공된 그런 가공식품들도 같이 전시를 해둔 것 같습니다. 여기 쭉 오셔서 보시면 여러 가지 아실 수 있습니다. 함양하면 또 함양 여주가 또 유명하고요. 함양 양파도 있고 함양 오미자. 이 오미자 같은 경우는 백전에서 많이 이 농사를 짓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백전의 오미자 축제가 아마 올해, 어, 제가 알기로는 구월 십사, 십오일인가 일박 이일로 예, 이틀 동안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함양 양파, 양파가 지금 많이 수확이 됩니다. 원래 이 주산지는 제가 알기로는 창녕이었고 모태는 그다음에 저기 전북 무안이 있는데 함양 수동 양파가 제가 알기로는 많이 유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함양 상림도 여기서 영상으로 직접 예, 보실 수 있습니다. 상림공원을 예, 쭉 보실 수 있고 함양에 대한 전체적인 이제 소식을 알 수 있고 특히나 이제 항노화 엑스포에 대한 설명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항노화 체크 이래갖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심박 변화로 해갖고 뭐 스트레스 같은 거 이런 거 확인하는 건데 일단 어 저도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이까지 넣어야 돼? 어, 잠깐만 나이 찍지 마세요. <laughs> 칠하고 육하고 사이인데 안 좋은 거죠? 아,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오지? 뭐 주제 영상관이라고 돼 있는데, 아, 이거 포디도 아니고 쓰리디도 아니고 이건 내가 보기에는 다리디인데, 다리로 직접 뛰어가지고 봐야 되기 때문에. 아, 네, 여러분 오시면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도시면서 황금삼을 보시고, 예, 이제 황금, 이게 황금산삼입니다, 여러분. 캬, 너무 멋지게 만들어놨습니다. 근데 이게 금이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이런 설명은 없다, 그죠? 그게 좀 있으면 어, 관심을 더 가질 것 같은데. 황금산삼입니다. 황금산삼. 아우, 너무 좋습니다. 탐난다 진짜. 자, 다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이 되어 있는 대로 쭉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심봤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봤다! 황금산삼 봤습니다. 아주 근데 건강해지는 느낌이 좀 들긴 듭니다. 네. 근데 이제 나가서 한번 주제관을 봤으니까 유통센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삼 항노화 산지 유통센터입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아마 입점 업체들이 이렇게 가공업체라든지 산삼을 직접 파는 업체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쭉 같이 저하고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산삼 맥주. 네, 산삼 맥주. 아, 산사랑 산삼 장목반에서 어, 안녕하세요. 그 함양 산삼에 대해서 조금만 짧게 자랑 좀 해주세요.
함양 산삼은 청정 지역에서 이렇게 참 저 아주 그냥 질 좋은 흙에다가 인위적으로 안 키우고 씨 뿌려 가지고 자연적으로 키우는 이런 삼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아무튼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게르마늄이니까, 그죠?
아, 그렇죠. 예.
예, 거기서 나, 나오는 어떤 그런 성분들 때문에 함양 산삼이 좋다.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고생해 주시고요.
예.
또 뒤에 한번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그 산사랑 산삼 장목반에서 열심히 나오셔서 돌아가면서 아마 이렇게 교대 근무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우자 연약초 농원도 있고요. 여기는 아, 함양 야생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잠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어, 들어보이소 라는 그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함양의 소식을 이것저것 지금 알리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내년에 또 이공이공 엑스포가 있으니까 그거 앞두고 저희들이 큰 행사 아닙니까? 그죠? 세계 행사니까 앞두고 함양 산삼을 좀 유튜브 방송으로 좀 이렇게 하고자 왔습니다. 함양 산삼이 이렇다.
함양 산삼은 첫째 조건이 오백 이상에서만 재배할 수 있는 허가가 돼요. 해발이 높을수록 온도 차이가 많이 나고 그래서 삼이 단단하고 또 약효가 좋아요.
그렇죠. 네네. 음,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럼 보통 그 우리가 산삼 하면은 사실 산에서 나는 산삼, 뭐 산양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함양 산삼은 어떤 그런 또 장점이 또 있을까요?
함양 산삼은 일단 군에서 품질을 보장해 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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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력제가 전국 최초로 이제 돼 있으니까 모든 삼이 이력제에 다 통과돼야지 이 시중에 나올 수가 있어요.
음, 네. 함양산삼 사러 많이 오시라고 그 우리 저 카메라 보시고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함양 산삼은 이력제로 돼가지고 품질을 항상 검증할 수 있으니까 다른 데보다 확실하게 효능이 좋고, 예, 지대가 높으니까 약성이 아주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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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양 우리 그 여기 유통센터에 좀 많이 와서 구경도 하시고 설명도 듣고 좋은 산삼, 산양삼 많이 구입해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열심히 좀, 예, 해주십시오. 네. 보니까, 예, 안녕하세요. 사진 딱 보니까 계시죠? 맞으시죠? 제가 면이 좀 있으신데. 하, 죄송합니다. 제가 그, 가짜게 노래도 좀 합니다, 여러분. 잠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계속 여기 나오세요?
예, 매일 하루도 안 빠집니다.
음, 음, 안 빠지고 나오세요?
예, 예, 예.
산삼 복용법 간단하게 좀.
아, 복용법은 여기 이제 아침에 공복 시에 이제 일어나시자마자 씻으시 갖고 흐르는 물에 내두를 떼내시고 꼭꼭 씹어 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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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삼십 분가량 씹어 주시면 침샘하고 같이 섞여서 그게 좀 되는 걸로 알고, 예.
음, 음, 섞여서. 아, 아, 그러면, 네.
한약이나 즙 종류는 같이 드시는 게 안 좋습니다. 예, 예, 산삼만 드시는 게.
음, 그러면 순수하게 산삼만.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 가야 돼요? 그, 네, 아, 그날만.
아, 거기에 산삼 드시는 날은, 아, 그, 그날만 피하시면은, 예, 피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나머지 날은 괜찮고. 네, 그럼 저하고 함양산삼 화이팅 한번 하시죠.
예. 예, 그러시다.
자, 한 손 들어주세요.
예.
함양산삼 화이팅!
화이팅!
아이, 고맙습니다. 네. 노래도 잘하시니까. 어, 장애인 화장실도 이렇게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만큼 어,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얘기입니다. 시설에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에도 이렇게 어, 보니까는 업체들이, 예, 우리 산삼 판매장들이, 판매점들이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리산 산삼 영농조합 법인도 있고, 십만리 산삼 영농조합 법인도 있고, 아, 인산지구염에서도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그 여기는 보니까 비바리움 매니아라고 이렇게 명칭이 조금 다른데 뭘 하시는, 취급을 하시는 곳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여기는 예, 주로, 주로 이런, 저기, 화초, 이제 이런 그, 저기, 꽃 같은 거 하고, 이제 삼하고, 이제 주로 우리가 이제 재배하고 있는 이제 근채, 이 약재 같은 거, 이런 걸 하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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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고사리도 있고 그러네요.
이런 건 다 우리가 저 자연산이고 우리가 직접 캐서, 예, 채취를 해, 해가지고 말리고 있는 게거든요.
음. 네, 채취를 하셔서. 음, 이건 꿀일 텐데.
예, 꿀입니다. 예.
네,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이제 갓 상황버섯이라고, 이제 술 담은 게고, 예.
음, 음. 이것도 내가 함양에서 나.
예, 예, 예.
그렇죠.
저희 아저씨가 다 채취해가지고 담은 겁니다.
아, 아, 그러시구나. 네.
예.
이거는 뭐죠?
개구리.
개구리?
예, 이쪽에 이쪽에 개구리.
어, 있네.
예.
어, 이거, 이거 노란 거. 이거 개구리입니다. 개구리.
예.
음, 어떤 친환경적인 그런 부분을 강조를 하는 곳이구나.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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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그렇습니다. 비바리움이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고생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가겠습니다.
홍보 많이 해주시고.
네, 그러겠습니다. 산삼 가공품이 또 있네요. 아, 각종 이제 약재를 이렇게 말려서 전시도 해두고요. 산삼 가공품이 많습니다. 한 뿌리 그대로 뭐라는 이런 음료도 있고요. 음, 여기 보니까 이렇게 스틱으로 된, 예, 먹을 수 있는 가공식품이 있습니다. 어, 이곳에 오시면, 음, 이 들어보이소를 한번 보, 들어보시고 정말, 어, 보시면, 와보시면 충분히 다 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니까 건강해지는 것 같죠. 냄새만 맡아도, 예, 되게 건강해지는 것 같고 정말, 예, 좋습니다. 입점자들의 어떤 그런 안내판이 없어요. 그러니까 입구에 입간판을 좀 만들어 놓으면 저희도 그렇고 관광객들도 들어가서 둘러보는 게 쉬울 것 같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양 소식을 알 수 있는 들어보이소 소식이었습니다.